기자 오종택 기자 SNS 공유 및 댓글 SNS 클릭수 1 페이스북 트위터 카카오스토리 SNS 공유 더보기. 황교안 전 총리가 28일 서울 양재동 덕해 이 호텔에서 열린 자유한국당 여성위원회 워크숍에 참석해 여성위원들과 기념 촬영을 하고 있다. 오종택 기자. 황교안 전 총리가 자유한국당 여심, 노신을 잡기 위한 행보에 나섰다. 황 전 총리는 28일 서울 양재동 덕해 호텔 서울에서 열린 한국당 여성연대 워크숍에 참석해 한국당과 첫 사랑에 빠졌다. 며 첫사랑이 변하지 않도록 사랑하고 열정으로 섬기겠다. 고 말했다. 황교안 전 총리가 참석자들과 함께 박수치고 있다. 종택 기자. 황교안 전 총리가 연단에 올라 인사하고 있다. 오종택 기자. 황 전 총리는 남성이든 여성이든 나라를 사랑하고 흔들리지 않고 변하지 않는 확실한 국가관과 역량을 갖춘 인재가 여성 동지 안에 많아질 것으로 생각한다. 며 그동안 여성당원에 대한 기회가 없었는데 기회로 이어지는 우리의 미래, 세상을 만들도록 최선을 다하겠다. 고 밝혔다. 앞서 워크숍 진행 도중 도착한 황 전 총리는 참석자들의 연호를 받으며 입장했다. 황 전 총리는 참석한 여성위원들과 일일이 악수하고 셀카를 찍기도 했다. 황교안 전 총리가 당권 도전에 나선 주호영 후보와 인사하고 있다. 오종택 기자. 황교안 전 총리, 오른쪽 가 28일 서울 양재동 K호텔에서 열린 자유 한국당 여성연대 워크숍에 참석해 오세훈 전 서울시장과 악수하고 있다. 오종택 기자. 황교안 전 총리가 자유한국당 여성위원회 워크숍에 참석해 참석자들과 기념 촬영을 하고 있다. 오종택 기자. 한편 자유한국당 상임 전국위 전국위의장 한선교 의원은 이날 전당대회 출마 자격 논란이 일고 있는 황교안 전 국무총리와 오세훈 전 시장에 대해 후보 자격이 있다고 밝혔다. 한 의원은 대표 출마 자격에 관한 당헌 당규 유권 해석 이라는 자료를 통해 당규에 따라 후보자의 자격 요건은 후보 등록 신청일 기준 해당원인자로 판단된다. 며 자격 논란의 대상인 황교안 오세훈 후보는 자격이 있는 것으로 판단된다. 고 설명했다. 나경원 자유한국당 원내 대표 오른쪽 가 28일 오후 국회에서 열린 의원총회에서 상임전국위 전국위 의장을 맡고 있는 한선교 의원과 이야기하고 있다. 연합뉴스. 그러나 한 의원의 입장 표명은 개인 차원에서 내린 유권 해석일 뿐 상임 전국위 차원에서 내린 유권 해석이라고 보기에는 무리가 있다는 분석이다. 오종택 기자.